와!
지금
방콕!
가족 찬양
페스티벌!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목사님과 우리 전도사님들이 여기 먹방을 찍으러 비에뜨반미 샌드위치 전문점에 왔습니다. 자, 전문점에 왔죠? 자, 오늘 먹방을 찍을 건데요. 샌드위치 몇 개죠, 서민아 전도사님?
10개.
네, 10개의 샌드위치를 먹을 건데요.
10개.
어떻게 먹냐면 그냥 먹으면 재미가 없잖아요. 자, 의리 챌린지입니다. 의리 챌린지. 어떻게 하냐면 한 사람이 샌드위치를 자기가 먹을 수 있는 만큼 먹는 거예요. 그리고 못 먹겠으면 그 다음 사람한테 바톤 터치를 해서 다음 사람이 계속 먹는데 맨 마지막 사람이요, 남은 샌드위치를 다 먹는 겁니다. 그래서 <laughs> 지금부터 우리 목사님과 전도사님들이 의리 챌린지, 샌드위치 의리 챌린지를 할 건데, 자, 지금부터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시작할 사람은요, 바로 누구냐면 눈치게임 2.
1, 3.
아, 서민아 전도사님. 자, 서민아 전도사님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자, 우리 마지막 한 개는 우리 사역자들이 함께 나눠서 함께 마지막 챌린지 도전하겠습니다. 자, 먹겠습니다. 시작!
다 먹었습니다.
네, 드디어 챌린지 성공! 와! 그런데 여기 봉투 하나가 있네요. 이게 뭘까요? 이야, 와, 장난 아니에요.
대박. 와, 너무, 와.
이야, 이거 어마어마한 엄청난 장난 아니죠? 자, 이게, 아닙니다.
저희 주시는 건가요?
뭐냐면, 이번, 자, 보세요. 짜잔! 자, 대박이죠.
대박. 와.
대박. 20만원. 1등 20만원. 이게 뭐냐면, 방콕, 집콕, 가족 페스티벌, 찬양, 거기서 1등한 가정에 드리는 1등 상품입니다. 자, 4월 10일 금요일까지 가족 찬양 동영상 율동 등을 찍어서 보내주시면 시상을 통해서 4월 12일 날 두둥, 과연 이 1등 20만원의 주인공은 누굴까요? 자, 꼭 많이 참석해 주시길 간절히 부탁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주일날 주일 예배 때 보도록 할게요. 안녕!
오늘 비에뜨 반미에서 저희가 먹방을 찍어봤는데 여기 너무 맛있습니다. 근데 여기 사업장을 하시는 우리 사장님께서 바로 우리 교회 아메리카 지구의 권찰님이세요. 우리 비에뜨 반미 한번 소개 한번 시켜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여기 비에뜨 반미인데요. 처음 오시면 단품 드시면 좋아요. 학생들한테는 햄치즈, 떡갈비 추천해드려요. 오셔서 무절임, 소화 잘 되는 무절임하고 맛있는 바게트랑 잘 어우러진 저희 반미 한번 와주세요.
오셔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 많이 이용해 주세요.